이찬원은 십구 일 방송된 옥탑방 문제아들에 출연하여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는 김종국, 김숙, 송은이, 정형돈과 함께 옥탑방 문제아들의 고정 멤버가 되었습니다. 장미는 이백이십사 회 출연회에서 자체 최고 시청률인 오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평균 시청률은 삼 퍼센트대이며 최고 시청률은 이찬원의 장면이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출연으로 인해 이찬원은 대중의 관심을 받게 되었고 그의 인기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김종국 선배는 방송이 화제가 되고 시청률이 높아진 것에 대해 기뻐했습니다. 그는 송에서 이찬원을 위한 별도의 프로그램을 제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옥탑방 문제아들의 고정 멤버들은 모두 호스트 경력이 있으며 사 년간 예능에도 참여한 이찬원의 예능감을 당부했습니다. 이후 이백이십사 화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었고 정형돈 선배가 올해를 끝으로 방송에서 하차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에 이찬원은 정형돈 선배의 자리를 이어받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장호우는 정말 적자이며 케이비에스는 이찬원을 선택한 것이 옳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형돈 선배는 자리를 받는 사람을 찾고 싶은데 그 사람이 바로 이찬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케이비에스는 이찬원에게 흥미로운 제안도 했습니다. 사랑과 결혼에 관한 토크쇼가 올해 말에 방송될 예정이며 케이비에스는 현재 프로그램을 제작 중이며 고정 게스트를 찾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방송에서 좋은 인상을 남겨 영구 멤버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는 소속사와 상의하겠다며 케이비에스 측의 제안에 감사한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편스토랑 포세프 이찬원의 밥 한 번 먹자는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정규 일 집에 수록된 이 곡은 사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백백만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 경쾌한 리듬의 트로트 곡은 펑키한 브라스 섹션과 이찬원의 맛깔스러운 가창력으로 리스너들의 흥을 돋우며 매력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풍등에 이어 에스비에스 더 트롯쇼에서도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이찬원이 얼마나 인기 있는지를 실감케 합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최근에는 연기 분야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다재다능한 예능인으로서 그의 모습을 계속해서 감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찬원은 또한 사회적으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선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어려운 이웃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그만큼 사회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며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